세계 경제학 필독서 50 20세기. 10 루트비히 폰 미제스의 인간 행동 1940년. 시장 경제는 목적이 있는 개인들의 선택이 만들어낸다. 루트비히 폰 미제스. 오스트리아 출신의 20세기 미국의 경제학자로 자유주의 경제학의 대표적 학자로 시장 경제의 순기능을 옹호하고 정부의 간섭을 배제를 주장하는 오스트리아 학파의 토대를 마련한 인물이다. 프리드리히 A. 하이에크의 스승으로도 유명하다. 시장 경제는 목적이 있는 개인의 선택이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주장했다. 경제학을 넘어서 철학적이고 사회학적이다. 다양한 학자들의 이론적 철학적 요소들을 엄밀하게 지적하면서 자유주의 철학을 정립한 것이 인간행동이다. 일반인은 너무 어려움으로 지나쳐도 괜찮습니다. 자유시장 경제학 박물관이 존재한다면 오스트리아계 미국의 경제학자 루트비히 폰 미제스의 저작이 가장 중요한 전시물로 취급될 것이다. 고전적 자유주의 사상을 그 누구보다 활발하게 펼친 사람이 바로 루트비히 폰 미제스이기 때문이다. 그런 미제스의 대표작 인간 행동 휴먼 액션은 자본주의가 흔들리고 공산주의와 전체주의가 기세를 펼치고 있을 때 집필되었다. 미제스가 보기에 자본주의는 유일하게 생존 가능한 정치 경제 체제였다. 그는 이러한 자본주의의 철학적 정당성을 제시하고 인정받아야 한다는 의무감을 느꼈다. 이런 그의 의무감에 박차를 가한 것은 1930년대 사회주의 계산 논쟁에서 부각된 계획경제와 제한시장의 혼종인 시장 사회주의가 미래의 노선이라는 주장이었다. 미제스는 자유시장을 뒷받침하는 가격 시스템 없이는 경제적 계산이 불가능하다고 주장했다. 인간 행동의 원전은 1940년에 독일어로 출간된 국가경제거래와 경제의 이론이다. 미제스가 스위스 제네바 망명 당시에 5년간 집필한 이 책은 완전하고 통합된 경제 이론을 제시하겠다는 취지를 담고 있었다. 이러한 그의 이론은 오스트리아 학파의 토대가 되었다. 평범한 시기였다면 총 4권으로 이뤄졌으며 800쪽이 넘는 이 책의 저자로 조명받았겠지만 1938년에 독일이 오스트리아를 강제로 병합하면서 반파시즘 이론을 내놓은 미제스는 위태로운 처지가 되었다. 미제스가 스위스에 있는 동안 나치 당원들이 오스트리아 빈에 있는 그의 집을 압수수색했으며 스위스 출판사에서 출간된 그의 책은 금서로 지정됐다. 결국 미제스와 그의 아내는 미국 망명을 결정했고 이는 결과적으로 전화위복이 되었다. 새로운 내용이 추가된 영문판이 1949년 출간되면서 미제스의 이론이 한층 더 널리 알려졌기 때문이다. 이렇게 오스트리아 학파가 미국에 이식되었고 미국은 오스트리아 학파의 정신적 고향이 되었다. 오스트리아 학파는 오랫동안 경제학의 변방에 놓여 있었지만 미제스의 제자인 하이에크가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1974년에 전환점을 맞이했다. 케인스주의 경제학 때문에 장기 침체와 인플레이션이 결합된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하자 이들의 이론이 주목받기 시작한 것이다.
경제학이 우리에게 해준 것. 미제스는 과거에는 사회 문제가 항상 윤리적인 문제로 간주되었음을 지적한다. 통찰력 있는 지배자와 훌륭한 시민만 있다면 발전할 수 있다고 믿었다는 것이다. 하지만 시장 현상이 독자적인 논리대로 움직인다는 사실과 선과 악, 정의와 불의 등의 전통적인 구분법이 경제의 상호작용에 적용되지 않는다는 사실이 명확해졌다. 시장에서의 성공은 도덕적인 측면의 당위성과 관계없이 이루어진다. 그에 따라 사회를 이해하려면 인간이 경제 영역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관찰할 필요가 있다는 인식이 퍼졌다. 이렇게 보면 경제학은 인간이 어떻게 행동해야 한다든가 어떠한 가능성이 있는지 다루는 학문이 아니라 인간 그 자체를 다루는 학문이다. 초기 단계의 경제학은 부와 이윤의 추구만을 노릴 뿐 삶의 나머지 부분은 다루지 않는다는 인상이 강했다. 그러나 미제스는 선택과 편향을 비롯한 인간 행동 전반에 큰 관심을 품었다. 이러한 논리를 따르면 경제학은 보편적인 내용을 다루는 인간 행동학으로서 인간 선택에 대한 일반 이론이 된다. 미제스가 논문을 쓰던 당시 사회주의자들은 경제학자를 자본의 아첨꾼으로 간주했다. 이들에게는 경제학은 물론 인간 행동을 본격적으로 연구하는 학문이 문화에 대한 판단을 하지 않는다는 인식이 없었다. 그러나 물리학 이론을 설명할 때와 마찬가지로 경제 영역의 행위를 부르주아, 서구인, 유대인답다고 평가하는 일은 있을 수 없다. 실제로 미제스는 경제학을 중립적이지 못한 학문으로 몰아가려던 사회주의자, 인종주의자, 국수주의자들이 결코 성공하지 못한 까닭은 경제학 이론이 문화와 시대를 초월하며 따라서 인종국가 사회진보에 관한 거창한 이론보다 훨씬 더 신뢰성 있고 실용적이기 때문이라고 지적한다. 비판자들은 경제학이 굶주림, 실업, 전쟁, 폭정을 해결하지 못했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미제스에 따르면 고전파 경제학자들은 관습, 법률, 정치적 후원 제도의 비합리성과 부패를 만천하에 알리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으며 자유주의적 가치관과 기술, 혁신을 제한하지 않는 정부 형태를 촉진했다고 말한다. 고전파 경제학자들의 활약이 없었다면 사회가 이렇게 부유해지고 번영할 수 없었을 것이라고 강조한다. 경제학자들은 사업활동의 편익을 옹호한다. 경쟁이 이롭고 전통적인 생산수단을 보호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한다. 기계가 부를 파괴하기는커녕 창출한다고 보았다. 정부가 혁신을 방해해서는 안 된다고 지적한다. 자유방임 정책이 시행되면서 산업혁명이 일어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 정치적인 자유주의는 경제적인 자유주의의 토대였다. 미제스는 학문의 역할은 인간이 열망하는 지향점이나 목표를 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현실에서의 사물이 어떠한 상태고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설명하는 것이라고 믿었다. 경제학에서는 인간이 어떻게 행동해야 한다고 지시하는 것은 정부의 역할이 아니라고 본다. 정부는 그저 인간이 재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산파 역할만 하면 된다는 것이다.
인간 행동의 목적. 인간 행동의 목적은 불편함을 없애는 것이다. 식욕이나 성욕은 물론 다른 인간의 어려움에 대한 걱정도 불편함에 해당한다. 그러한 불편함을 없애기 위한 행동이 문명 건설로 이어진다. 사람들이 태어나는 환경은 대부분 몇 가지로 나뉘는데 중요한 점은 사람이 주어진 환경에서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어떻게 행동하느냐다. 인간은 환경에 휘둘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을 통해 환경을 바꿀 수도 있는 존재다. 마르크스는 개인이 역사의 힘에 휘둘릴 뿐 자기 주관대로 선택하는 일은 없다는 식으로 주장했지만 미제스가 보기에는 이상을 품고 창출하는 주체는 사회가 아니라 개인이다. 그는 정부가 개인을 기본적이고 물리적으로 보호하고 방어하기 위해서 존재할 뿐이며 통제를 통해 국민을 향상시키려는 기대는 자제해야 한다고 본다. 자유주의 시장 경제의 미덕은 개개인이 자신의 진로를 직접 선택한다는 데 있다면서 누구도 다른 사람의 행복 증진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한다고 지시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므로 자유주의 시장 경제 이외의 정치 경제 체제는 모두 잘못된 것이라고 주장한다. 미제스는 경제학이 제품과 서비스를 연구하는 학문이 아니라 살아있는 인간의 행동을 연구하는 학문이라며 이념보다 이성이 우위에 있는 학문이라고 주장한다. 그런 이유에서 미제스는 기업가를 자신의 철학과 정치 경제의 구심점으로 간주한다. 기업가는 가능한 미래를 합리적으로 계산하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경제학은 합리적인 학문. 미제스는 이성에 대한 저항이라는 항목에서 마르크스주의, 인종주의, 국수주의가 합리주의를 무시하거나 억압하려고 기를 쓰는 이념이라고 주장한다. 어떤 이론이든 이성의 심판만을 받아야 한다면서 옳은 것으로 입증된 이론은 미국인에게나 중국인에게나 적용되듯이 자본주의자에게나 마르크스주의자에게나 적용되어야 한다고 본다. 오늘날 적용되는 경제학 법칙은 고대 로마나 잉카 제국 시대에도 적용되었다는 것이 미제스의 주장이다. 문화적, 종교적, 정치적으로 경제학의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 특수한 상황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미제스가 보기에 모든 지도자와 정부는 권력을 가졌다는 자만에 빠져 있지만 사실 경제학의 역사는 오랜 세월에 걸쳐 경제학의 법칙을 과감하게 무시한 채로 설계된 탓에 실패하고 만 정부 정책으로 점철된 기록이다. 권력자를 섬기는 조언자와 철학자들이 제안하는 정책은 항상 문제를 드러내고 만다. 대부분 경제적으로 무책임한 행동을 부추기기 때문이다. 미제스에 따르면 이러한 사실을 감안할 때 진정한 경제학자는 독재자와 선동가의 총애를 받을 수 없다. 이들의 입장에서 경제학자는 항상 말썽을 피우는 존재다. 이들은 경제학자의 반대에 충분한 근거가 있다는 것을 내심 인정하면 할수록 경제학자를 한층 더 증오한다. 어떤 이념이든 사상의 순수성을 바탕으로 하며 이는 사람들의 흥미를 자극하는 요인이 된다. 사회주의자는 안정성을 해치는 시장 세력이 제거되고 탐욕스러운 개인이 지닌 부가 재분배되면 이 세상이 매우 바람직해지리라고 믿는다. 자유지상주의자는 정부가 끼어드는 일 없이 개인의 규칙을 허용하면 천국 같은 세상이 온다고 주장한다.
미제스가 미국 시민권을 취득한 후에 깨달았듯이 현실은 훨씬 더 복잡한 법이다. 그가 미국에서 활발한 활동을 벌일 수 있었던 까닭은 미국의 자유와 정부의 강력한 보호 장치 때문이었다. 문명이 국가 때문이 아니라 국가라는 존재에도 불구하고 발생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에게는 미제스가 자본주의 그 자체가 아니라 정치적 자유 덕분에 철학자로 부활했다는 사실이 흥미롭게 느껴졌다. 미제스도 후에 나온 인간 행동 개정판에서 그 사실을 인정했다. 이러한 역설은 마르크스를 연상케 한다. 마르크스는 동료이자 자본가인 엥겔스의 관대한 후원과 아내 예니의 부유한 가족 덕분에 학자로서의 삶을 유지할 수 있었다. 그럼에도 인간 행동은 오스트리아 학파의 위대한 기념비이자 자본주의의 이념적 기둥으로 남아있다. 한마디로 이 책은 마르크스의 자본론이 사회주의에서 차지하는 것과 비슷한 위상에 있다. 정부가 너무 많은 생활 영역에 침투해 있다거나 사회의 확대나 공동체주의에 대한 요구가 빗발치는 가운데 개인의 작용이 망각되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미제스의 책은 해독제가 될 것이다. 루트비히 폰 미제스 더 알아보기. 1881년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영토였던 렘베르크 오늘날 우크라이나의 르비우에서 태어났다. 이후 가족과 함께 빈으로 이주해 빈대학교에서 경제학과 법학을 공부하고 1906년에 졸업했다. 졸업 후 빈상공회의소에서 일하기 시작했고 1912년 수석 경제학자가 되었다. 제1차 세계대전 당시 포병 장교로 복무하면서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국방부 경제 고문을 맡았다. 이외에도 오스트리아의 엥겔베르트 돌푸스 총리의 고문으로 일했으며 1918년 권력을 빼앗긴 합스부르크 가문의 마지막 황태자 오토 폰 합스부르크에게도 자문을 제공했다. 1923년부터 하이에크를 알게 되었고 그에게 사상적으로 큰 영향을 미쳤다. 인간 행동의 독일어판은 미제스가 제네바 국제학대학원 국제관계학과장으로 있을 때 집필되었다. 1940년 록펠러 재단의 후원을 받아 미국으로 망명, 1945년에서 1969년에는 뉴욕 대학교의 무급객원 교수를 지냈다. 뉴욕 대학교에서 길러낸 제자 중에 머레이 엔 라스바드가 있다. 1947년 자유시장을 옹호하는 몽펠르랭학회를 공동 창립했다. 1973년 세상을 떠났다. 저서로 화폐와 신용이론, 자유주의, 전능한 정부와 관료제, 반자본주의 정신 등이 있다. 이상으로 루트비히 폰 미제스의 인간 행동이었습니다.